방력.
이게 몇 개 분량인데?
이게 종량마다 다 쓰는데 이거 냉장에 있을 때 줘서 일단 통반죽 보니까 아까 다 똑같이 그냥 넣잖아. 이렇게 그냥 물을 넣어, 물을 넣어.
음.
이게 근데 이게 이제 잘 된 상태고 이걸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요즘 잘 플레인 할 거면 내가 만약에 판매하고 싶은 사람이면은 나 지금 89.
어, 어,
이거 50대면은 세트야. 바닐라 extract은 항상.
음.
대신 적할 뿐이지. 구워서 맛있을걸 이것도? 그런 애들은 나가는 게 낫다.
어, 양심 진짜 괜찮다.
이거 아까
꼈어요.
이게 잘 늘어난다고 이렇게. 이렇게 그냥 최대한 이렇게 길쭉하게 해놓고 채워놓고 그냥 랩 씌워놓는 게 첫
그럴듯한.
음,
번째 방법. 나 같은 경우는 이 어느 세월에 말아.
이건 아니잖아. 이건 12개잖아.
어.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, 팬닝은. 많이 하면은 모양 틀에서 벗어날 것 같아.
뭐, 뭐가 생기지?
진하게. 이게 잘 굽혔지 싶다. 이게 그냥 이쁘게 나왔네. 당연하지.
손 치우래.
이렇게 요즘. 지금 그럼 왜 이렇게 길어 나? <laughs> 야, 너희 왜?
어, 색깔 진짜 이쁜데? 어, 뜨거, 뜨겁나?
가위 나. 무조건 얼음물 이런 식으로 해야 돼. 찬물. 그리고 나는 이거 쓰긴 한데.
존나 유튜브 촬영하는 것 같다.
씨발 돈가스 만원 넘노.
돈가스 먹어.
응.
현미자.
뚝뚝.
왜 쳐다보는데?
찍고 있나 맞다 이거.
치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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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워.
기절시켜줘라.
누구?
임마이가.
이정원?
어, 키다리.
어휴 씨발.
죄송합니다.
짜증난 이 표정이 모두 걸 말해줘 슬프게 해.
왕정벌.
썸.
미숫가루 맛. 배달의 민족 한번 해봐야겠다.
아 진짜 폰 박살내고 싶다는 느낌이 이럴 때 드는 거구나.
네, 그래도 브이로그.
아직 우리가 뉴욕. 나도.
형, 냄새가 별론데.
어?
어.
응?
이런 거라도 열심히 해야지.
네가 할 일을 해라. 어추.
왜 이제 온 거야?
아, 개 피곤하다 진짜.
혹시 브이로그 찍고 있으세요?
아, 제주도 2박 3일 갔다 왔는데 다 맞춰 먹었잖아.
와, 씨. 오늘 내 친구다 이거.
좋아.
천천커피의 무한 발전을 위하여.
예.
아니 내가 전화했을 때
이거 3만 원이래 요거. 아 진짜가?
제일 첫 타임 몇 시? 10시 반?
아, 그러면 괜찮다.
아니 그거
마.
8. 되지. 0.
양 너무 재민데? 양 너무 재민데?
0.
함수 그냥 바로 결국 똑같았을 때 사람수 따지지.
야.
이거 스포츠 채널 틀면 대박인데.
한 명.
아닌데.
스포츠 몇 번?
흥세가 한 명 나오면 한 명 나오면 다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지빈.
배달 보면 또 찍는 거야.
어. 배달 왔네요.
배달 왔네요.
어?
이제 다 운명은 내가 정한 거네.
이제.
운명 네가 정하는 거다.
걸린다.
거든.
할까요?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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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1번 타.
순간 해도 되잖아 이거. 맞다 맞다. 이 힘 조절 잘해야 되는데.
3, 2, 1.
발사.
신라면 아, 레드.
새로 나온 거 이거. 매콤한 거.
더 매운 거?
어.
야, 나 안 잤다.
역시 아이폰 프로가 좋아.
종아 맛있겠어. 나는 자몽.
아손 아손.
야, 우리
아손. 나다 이렇게 있다. 가위바위보. 어.